윤호가 이렇게 쏙 뺐어. 그 옆에 놨어. 아, 그 옆에 통 놔주세요. 우와, 윤호 잘하네. 최고네. 아, 최고, 최고네. 아, 또 그 눕혔어. 달랑달랑 눕혔어. 또. 우와! 아, 윤호 잘하네. 박수, 박수. 최고, 최고. <laughs> 아이, 잘한다. 응. 아. 다시 가자. 다시 가자. 저기 넣어주세요. 응. 윤호가 엄마랑 슈. 응. 달랑달랑 해서 여기, 여기 구멍에 쏙 넣어주세요. 그렇지, 구멍에, 구멍에. 응. 우와, 윤호 잘하네. 응. 우와, 윤호가 쏙 했어. 여기도 이렇게 또 쏙 넣어주세요. 쏙 해주세요. 응. 윤호가 해볼까? 자. 아, 여기, 여기, 여기 맞춰봐. 너 맞춰봐. 넣어봐. 그렇지. 우와, 윤호 잘하네. 아, 윤호 최고, 최고. 응. 윤호 최고, 최고다. 응. 우와, 윤호 잘한다. <laughs> 아야야야야. 우와. 그렇지, 그렇지. 우와, 윤호가 혼자 끼웠어. 최고다. <laughs> 아이, 뿌듯해. 아, 잘했어, 잘했어.